레더, 가자. 아, 강아지들 봐라. 아우, 귀여워. 아우, 저건 새끼네. <laughs> 진돗개구나. 눈 먹어. <laughs> 눈 먹어. 눈 먹어. 옳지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네. 먹지마. 이제 먹지마. 눈 먹지마. 어, 물 줬잖아. 빨리 가. 갑시다. 아이고, 신나. <laughs> 왜 저래, 쟤. 레더야, 아빠 간다. 아빠 갈 거야. <laughs> 빨리 와. 레더야, 영지버섯 찾았다. 이거 불로초인데 진시황이 불로초라고 해서 이거 약초야. 영지버섯. 아, 이쁘다. 우리 레더가 영지버섯 구했네. 영지. 레더야, 레더, 영지버섯 또 있다. 아이고, 또 발견했어. 영지버섯 또 있네. <laughs> 아, 이거 약초인데, 이거 정말 좋은 약초거든. 또 캐. 레더야, 또 캐. <laughs> 아이고, 넌 지치지도 않아? 레더, 영지 또 발견했어? 아유, 기특해라. 영지 또 있네. 영지. <laughs> 아이고, 저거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 되는데 영지가 이렇게 약해가지고 어떡할 거냐? <laughs> 저거 지쳤어. 지쳤네, 지쳤어. 빨리 가. 엄나무는 아직 싹이 안 났다. 아직 겨울이라 싹이 안 났어요. 아우, 귀여워. 얘도 보더콜리 아닌가? 레더야, 귀엽다. 고생했어, 레더야. 잘 자.